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로라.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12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너희 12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12 중에 하나로 예수를 팔 자로라.
할렐루야. 8월 27일 화요일 오늘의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도 주님 주신 말씀으로 은혜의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었던 만나보다 더 위대한 참 생명을 주는 떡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무리들과 제자들은 혼란을 겪죠. 혼란을 넘어 서로의 의견이 충돌하고 다투기까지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표현이 마치 인육을 먹는다는 것으로 들렸기 때문입니다. 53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더군다나 유대인들에게 피를 마신다는 것은 피는 생명과 밀접한 관계에 있으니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하는 율법을 어기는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가장 가까웠던 12 제자들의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저들은 하나같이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문자적으로만 보면 예수님의 말씀이 너무 어려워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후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 제자들은 이해할 수가 없어서 어렵다고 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61절 말씀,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수군거리다, 한마디로 불만을 표한다라는 것입니다. 걸림이 되느냐 라고 말씀하시는 이 걸림은 죄로 끌어들이다, 실족하게 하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기적이나 능력과 같은 철저한 육의 것을 기대했는데 자꾸 주님은 눈에 보이지도 잡히지도 않는 영적인 것에 대한 말씀만 하시니 듣기 불편해했다는 말인 것이죠. 예수님께 찾아왔던 부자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나름 그 사회에서 종교적으로 흠이 없고 존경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를 칭찬하지 않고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라 하셨습니다. 그 청년은 주님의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그도 순간 자신의 연약함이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청년이 근심하며 마음의 괴로움을 가지고 돌아갔다라고 말을 합니다. 의미는 알았지만 부족함은 깨달았지만 그렇게 되는 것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그런 모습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워서 이해가 안 될 때가 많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틀려서가 아니라 내가 원하지 않는 일을 말씀하시니 듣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께서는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원하셨던 것이 무엇일까요? 63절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육은 무익하고 영만 중요하다? 예수님은 과연 현실의 문제는 등한시하고 오직 신앙생활만 열심히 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아니죠. 예수님도 우리 삶의 고통과 괴로움, 두려움에 많은 관심과 애정을 분명히 갖고 계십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은 현실적인 필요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에게 육신의 것을 채워주신다는 말씀이 아니라 내 살을 먹어라, 내 피를 마셔라, 영적인 접근만 하실까요?
실제 우리 삶에 드러나는 많은 것들은 가시적으로 드러난 현실의 문제라고 생각되지만 성경은 그 문제에는 반드시 깊은 원인이 숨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그 깊은 원인의 본질은 하나님과 죄로 인해 단절된 것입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끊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일, 그 일을 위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를 향해 가시는 삶을 걸어가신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사람들은 자신의 필요를 채우지 않는 예수라면 나도 필요 없다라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래서 66절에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저들은 대부분 예수님께 인생을 걸 것처럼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 여기까지 따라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훗날 이들 중에 많은 이가 어쩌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는 자들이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68절 이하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영생의 말씀이 주님이기 때문에 떠날 수 없다라고 말하죠. 가룟 유다를 제외한 나머지 11 제자는 표적을 목적으로 삼지 않고 표적을 통해 그 표적이 가르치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떤 체험을 통해서 다른 이들은 더 욕망에 사로잡혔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 즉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비록 이와 같은 고백과 무색하게 나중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제자들이 십자가 앞에서 주님을 떠나기는 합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통해 또 신앙을 통해 무엇인가 이루고자 하는 욕망을 따라 교회를 다니지만 오늘 우리는 내게 유익한 것이 아닌 나를 통해 하나님께 유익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참된 신앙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육신의 것을 따라 살아가던 삶의 방향을 바꾸어서 영생의 말씀이 되시는 예수님과 평생 행복한 동행하는 인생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